다음은 대지 종횡단면도입니다. 대지 종횡단면도는 Revit상에서 작성된 단면도와 이미지 파일을 활용하여 구성되어 있습니다. 먼저 시트의 허가도면 대지 종횡단면도로 이동을 합니다. 작성이 되어 있는 단면도를 선택한 후 view 활성화를 통해 view를 활성화합니다. 그런 후 하단에 있는 자르기 영역 보기를 선택하여 키보드 방향키를 통해 위치를 조정합니다. 현재 사용된 단면도는 모델 건축의 기본 배치도에 있는 단면선들 중 에이 백이 시트 번호와 동일하게 적혀있는 단면선이 대지 종횡 단면도에 사용한 단면선입니다. 단면도의 조절이 모두 끝났으면 삽입의 이미지를 통해 새로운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으며 축척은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.